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핑 소개를 할 건데 지금 들리는 프리즌 스톤이에요. 그냥 보다가 멈출 줄 몰라가지고 그냥 하고 저걸 소개를 할게요.
대단해. 변장을 해놓.
내가 오늘 소개할 건 여기 있잖아요.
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.
이 수박 세트. 이 수박은 그냥 이거 별 모양 틀로 동그랗게 해가지고 그냥
가게가 콜링스의 비밀기지라며.
이렇게 별 이렇게 있잖아요.
그건 말이야.
이렇게 뾰족한 데를 이렇게 하면 되고, 이거는 포도, 모짜렐라 치즈, 양치즈, 파, 이거는 민트맛 콘프레이크, 황도.
쇼가 아는 사람이 디자이너거든. 그런데 그래. 이 쇼핑몰의 매출을 올리기 위해 이벤트를 했어.
어머, 황도예요. 어머.
리드마, 좋은 아이디어 없니?
저희와 콜링스가
살구 겸 체리, 그리고 이거는 딸기입니다.
물론 쇼는 할 거야.
어머.
하지만 기왕 할 거라면 최고의 이벤트를 만들어야지.
네, 이상으로 토핑 소개였습니다.
프리즘
그럼 안녕.
고객과 함께 즐길 수 있는.